삼계탕 드셨어요? 삼계탕 저는 그 약재 넣은 한방 삼계탕 먹었거든요. 그 한방 삼계탕에서 나는 그 향이 나는데요. 제가 지금 찬물에 우렸는데 진짜 잘 우러나죠. 이것도 시원하게, 아직은 날이 많이 덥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아이스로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. 얼음 가득가득 넣어서 아직은 날이 많이 덥습니다. 8월 이제 말이 다 돼가는데도 추석 때까지도 아직도 날이 많이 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이스로 한번 넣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얼음 가득 넣었는데 찬물에도 진짜 잘 우러나는 건요, 이 안에 이 약재 성분 그리고 유자가요 정말 잘 응축돼가지고 좋은 성분들이 잘 티백 안에 들어있다는 증거겠죠. 이렇게 해서 일단 향기부터 딱 진짜 건강해지는 그런 향입니다. 그리고 이 향기 딱 저는 약간 숲속 깊숙한 곳에